인사를 하면 안녕하세요라고 하잖아요. 안녕하세요. 볼 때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셨어요라고 하잖아요. 근데 이렇게 인사를 했던 그 옛날의 그 배경을 좀 보니까요. 우리나라가 잘 산 지가 얼마나 오래됐겠습니까? 제 시대가 아니고 저희 부모님 그리고 성도님들이 시작 때는 늘 이제 잠을 자고 나서 일어나면 굶어 죽는 사람들이 꼭 이게 생겨났다는 거죠. 그리고 아파서 죽거나 치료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돈이 없어서 병원에 못 가서 죽거나, 그러니까 하루를 보내는 것이, 그러니까 밤을 보내는 것이 그게 참 감사한 일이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밤중에 평안하고 강령하셨느냐라는 의미에서 볼 때마다 안녕하셨어요라는 게 우리나라의 인사가, 정통적인 인사가 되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우리가 습관적으로 안녕하세요라고 인사를 했지만 요즘 시대야말로 이 인사가 정말 필요한 시대가 아닐까 합니다. 정말로 세상 살기가 참 두렵죠. 그리고 자녀를 낳기도 겁나는 세상이고, 저도 이제 곧 낳아야 될 것 같은데 아들을 낳아야 될지 딸을 낳아야 될지, 저는 딸이 좋은데 딸은 위험하고 아들은 딸보다 효도할 것 같지는 않고, 제가 그래서요. <laughs> 네. 좀 우리가 좀 각박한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 이 말세를 살아가는 것이 오늘날의 세대라는 것이죠. 이러한 세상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보호하심으로 여러분의 삶이 안녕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로 좀 요한복음 13장, 17장의 내용을 좀 살펴봤으면 좋겠는데요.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기에 전날 밤에 제자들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3장에서부터 17장까지 이 5장은요, 예수님께서 마지막으로 제자들에게 남기신 유언과도 같은 아주 중요한 설교의 메시지라는 거죠. 그러니까 대제사장의 기도라고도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 중에서 특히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17장의 본문의 내용은요, 지금까지의 긴 설교의 요약이자 결론으로서 예수님의 기도로서 마무리가 되고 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제자들을 향한 세상에서의 이 마지막 기도의 주제는 무엇이냐면요, 저희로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라는 주님의 소원이라는 것이죠. 즉 제자들뿐만 아니라 오늘 이 마지막 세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 향한 주님의 이 기도는 무엇이냐면 우리가 거룩해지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복잡하고 죄가 들끓는 세상, 서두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안녕하세요라고 이제는 필히 이야기를 하고 안부 인사를 나누어야 되는 이 세상 속에서 어떻게 우리는 거룩해질 수가 있겠습니까? 이 오늘 본문을 잘 살펴보면요, 이 몇 번 반복적으로 나오는 단어가 있습니다. 이 성경에서 반복적으로 나오는 내용이나 단어는 굉장히 중요한 메시지거든요. 근데 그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보전이라는 단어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향하여서 우리를 향한 기도를 하실 때, 우리를 위한 기도를 하실 때 우리를 보전하시기를 원한다고 주님께서 지금 기도하고 계시다는 것이죠. 이 보전이라는 단어의 뜻은요, 보호하여 안전하게 유지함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럼 어디에서 우리를 보호하고 안전하게 된다는 뜻이겠습니까? 본문 15절에 보니까 이렇게 예수님이 기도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내가 비옵는 것은 그들을 세상에 데려가시기를 위함이 아니고 다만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하시기를 위함이니이다. 그러니까 악에 빠지지 않도록 주님께서 우리가 보존되기를 원하신다는 것이죠. 즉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진리로 거룩해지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의 스스로 힘으로는 거룩해질 수가 없습니다. 절대로 그럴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께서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기를 위해서 악에서 보존되기를 원하신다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계신다는 것이죠. 구약 성경에 보면요, 이 보존이란 단어에 대해서 좀 잘 설명하기 좋은 사건이 하나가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창세기 19장에 나오는 소돔과 고모라 사건입니다. 소돔과 고모라의 죄악이 심히 묻었고 하나님 보시기에 너무나 악하고 의인을 찾아볼 수가 없어서 결국엔 하나님께서 그것을 멸하시죠. 그러나 그 중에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조카인 이 롯의 가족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이 멸망당할 땅인 소돔과 고모라에서 건져내시죠. 소돔 땅에서 밖으로 나오게 하신 것, 멸망받을 땅에서 밖으로 나오게 하신 것, 곧 멸망시킬 그 땅에서 구원하신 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보전이라는 것입니다. 즉 롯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보전은 죄악에서 보호하시고 구별케 하시고 심판에서 안전할 수 있도록 그렇게 끄집어내신 것이 하나님의 보전이라는 것이죠. 이렇게 오늘날 하나님께서도요, 우리를 보전하고 계십니다. 우리들이 악에 빠지지 않도록 보호하고 계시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심판날에 우리가 심판당하지 아니하도록, 비록 우리는 죄인이고 죄 가운데 거하고 있고 죄를 짓고 살아갈 수밖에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 마지막에 심판의 날에 양과 염소를 구분해가지고 마치 양은 주님과 함께 염소는 지옥불에 그 염소처럼 떨어져 나가지 않도록, 비록 우리가 죄인이지만 주님께서는 우리를 완전한 그것 가운데 빠져들지 아니하도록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고 계시다는 것이죠. 그런데요, 이상한 점이 하나 있습니다. 15절에 보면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비옵는 것은 저희를 세상에서 데려가기를 위함이 아니고 라고 말씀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우리를 보존하시는데 그것이 악에 빠지지 않도록 우리를 보존하기 위함인데 그대로 세상에 두신다는 것이죠. 죄악이 난무하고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우는 사자와 두루 돌아다니는 이 세상 속에 우리를 그냥 두시겠다는 겁니다. 우리가 흔히들 잘 생각을 해보면 이 악한 세상에서 우리를 옮겨주시면, 이 험난한 세상에서 우리를 옮겨주시면 우리가 좀 거룩하게 될 것 같은데, 주님은 우리를 세상에 데려가기 위함이 아니고 우리를 세상에 보내신다고 말씀하고 계신다는 것이죠. 여러분의 삶을 한번 잘 생각을 해보시면 성도님들 주일날 교회에 나오셨을 때 죄를 더 많이 지십니까? 아니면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더 많이 죄를 지십니까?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더 많이 죄를 짓지 않습니까? 뭐 저도 마찬가지죠. 물론 이게 교회가 죄인들이 모인 집단이기는 하지만 나도 죄인 너도 죄인 우리 모두 죄인이니까 다 같이 죄를 지읍시다 하면서 교회에서 죄를 짓진 않잖아요. 우리가 세상에 나가서 우리가 더 죄를 짓지 않습니까? 자연스럽게 뭐 이렇게 입술로도 범죄하고 생각으로 행동으로 범죄를 하지 않습니까? 누가 나에게 18이라고 하면 나는 거기에 더 열받아가지고 28이라고 막 이야기를 하고, 오른뺨을 치면 상대방의 오른뺨과 더불어 왼뺨도 후려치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잖아요, 솔직하게. 그러니까 이처럼 세상적인 속성이 덜한 곳에서 죄를 짓는 것이 우리의 모습이라면, 하나님, 그럼 우리를 세상에서 그냥 끄집어내셔가지고 세상이 아닌 곳으로 우리를 보내시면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거룩하게 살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라고 이야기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뜻은 그게 아닌 것 같습니다. 우리를 주님과 함께 세상에 있지 않게 하시고 우리를 따로 떼서 우리를 다른 곳으로 주님과 함께 있으면 되는데, 주님의 뜻은 그게 아니라는 것이죠.
그뿐만 아니라 예수님은 세상의 앞날이 대단히 어려울 것이라고 마태복음 5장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전쟁도 있고 재난이 있고 지진도 있고 기근도 있고 배신도 있고 부도덕함이 있고 배교가 있을 것이라고 예언하시면서, 그러나 세상에서 너희를 데려가기 위함이 아니다라고 주님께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계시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18절에 보니까요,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나도 그들을 세상에 보내었고. 세상에 보내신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0장에 보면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파송하실 때 이렇게 이야기를 하십니다. 내가 너희를 세상에 보내는 것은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내는 것과 같다. 넌센스 같은 이야기시죠. 왜 우리를, 이 양 같은 우리들을 왜 이리가 만연한 곳으로 보낸다는 겁니까? 주님이 목자가 맞습니까? 목자면은 우리를 만드셔가지고, 우리가 아니라 울타리를 만드셔가지고 우리를 이리로부터 따로 떼어내야 하는 것이 그 진짜 목자 아닙니까? 근데 우리 주님은 이리가 있는 세상 가운데 너희를 보낸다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다는 것이죠. 우리를 소돔과 같은 죄악이 만연한 곳, 그곳에서 끌어내셔서 보존하셨는데 다시 우리를 죄가 많은 세상에 보내시겠다는 것이죠. 이렇게 위험한 세상이라면 우리가 데려감을 당해야만 거룩함을 지킬 수 있을 것 같은데, 주님, 도대체 그러면 우리가 이 세상에서 어떻게 하라는 말씀이십니까? 라고 할 수 있는 것이 우리가 주님께 드릴 수 있는 최선의 질문이지 않을까 합니다. 주님의 세상에 보내 세상에 있지만 죄악된 세상에 살다 보면 우리의 거룩함을 유지하기가 너무 힘들지 않습니까? 거룩하게 살아야 되는 건 알고 있죠. 말씀대로 살아가는 거, 주님 뜻대로 살아가는 거 알고 있죠. 지금 내가 이렇게 살아가면 알고 있죠. 그런데 그것이 쉽습니까? 쉽지 않다는 겁니다. 그러다가 우리가 그냥 그렇게 신앙생활 하다 보니까 어떠한 상황이 우리가 지금 직면하게 되냐면요, 우리의 한쪽 발은 세상에 있고 한쪽 발은 하나님 앞에 걸쳐 있는 그런 이중적인 삶의 모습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삶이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성도들, 그럼 우리는 이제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 주님께서 우리를 거룩하게 살라고 하셨는데, 그런데 나가봅니까? 거룩하게 살 수 없는 이 세상 가운데, 그럼 주님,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됩니까? 이것이 우리가 날마다 해야 될 고민이라는 것이죠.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여러분들에게 한 가지 모델을 좀 제시할까 합니다. 그 모델은 누구냐면요, 바로 외국인 노동자들이라는 것이죠.
제가 뭐 외국인 노동자들을 비하하려고 하는 것은 절대 아니고요. 우리가 외국인 노동자들의 좀 이렇게 모습을 한번 잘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들은요, 우리의 말과 우리의 행동과 우리의 문화에 익숙한 사람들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어색한 사람들입니다. 그리고요, 우리의 현지, 그러니까 우리들은요, 한국 사람들은요, 외국인 노동에 쉽게 말하면 외국인들을 이상하게 여기고 어색하게 여기죠. 그리고 때로는 그들을 좋아하지 않습니다. 물론 좋아하는 외국인들이 있지만 쉽게 생각하면 뭐 외국인 노동자들 하면은 인식이 어떻습니까? 제가 결코 그분들을 비하하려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사회에 만연하고 있는 그 인식들이 있잖아요. 흔히들 얘기하는. 좋아하지 않죠. 그래서 때로는 우리가 뭐 그런 분들을 향해서 뭐 더 엄격하게 뭐 우리나라 출입국하는 거를 뭐 제재해야 된다. 심지어 우리 동네에 그런 분들이 좀 많이 살면 뭐 좋아하지 않는 사람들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요, 우리가요, 그들처럼 살아가야 된다는 것이죠. 그들이 우리의 문화와 우리의 언어와 우리의 행동과 우리의 가치관에 익숙하지 않은 것처럼 우리 또한 세상에 있지만 세상의 문화와 세상의 가치관과 세상의 언어와 세상의 행동에 익숙해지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어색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요, 우리 또한 죄악된 세상에 보냄을 받은 외국인들이기 때문입니다. 빌립보서 3장 20절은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로니. 여러분, 우리의 국적은 어디라고요? 천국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국적은요, 세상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은요, 잠시 머물다가 가는 그러한 곳이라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잠시 머물다가 가는 그 외국인들이요, 우리의 말과 우리의 행동과 우리의 문화에 익숙하고 우리의 가치관에 익숙하고요, 완전히 어떤 사람들은 우리 외국인 보잖아요. 와, 한국 사람 다 됐네. 그러면요, 그들은요, 자신들이 원래 살고 있었던 나라와 문화와 행동과 언어와 가치관을 포기한 것이죠. 귀화를 하려고 한다거나 계속해서 평생 동안 이곳에 살려고 한다거나. 그런데 외국인 노동자 한번 생각해 보시죠. 그들의 소망은 무엇입니까? 한국에 익숙하지 것이 그들의 소망이 아닙니다. 그들의 소원은요, 여기서 돈을 벌어서 내 가족, 내 친지, 내 자녀, 내 아내가 있는 그 고향으로 빨리 돌아가고 싶은 마음, 그것이 그들의 소원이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요, 굳이 너무나 많이 우리나라의 문화와 우리나라의 언어와 우리나라의 행동에 그렇게 익숙해지거나 완전히 그렇게 동화될 필요가 없다는 것이죠. 소통할 만큼, 일할 만큼, 그냥 그 정도만 그렇게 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함께 좀 디모데 후서를 좀 읽어봤으면 좋겠는데요.
디모데후서 3장입니다. 제가 읽어드릴 테니 성도님들 눈으로 한번 따라오시길 바랍니다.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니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우리가 속해 있는 이 세상이요, 지금 이렇게 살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합니다. 돈을 쫓고 있습니다. 교만하고요, 남을 비방하고요, 부모를 거역하고, 부모가 자식을 죽이고 버리고, 자식이 부모를 죽이고, 돈 때문에 분란이 일어나고요, 그 마음에 쌓인 것들을 풀지 못해서 분노함이 드러나고요, 모함하기를 좋아하고 남을 밟고 올라가기를 좋아하고 절제하지 못하고 사나워지고요, 폭력적이게 되고요, 선한 것을 따르지 아니합니다. 배신하고요, 서로 간의 신뢰가 무너지고요, 조급하고요, 스스로를 높다 이야기하고요, 쾌락을 쫓아가는 것이 이 세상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여러분에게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이 근래 우리나라와 전 세계적으로 일어나는 무수히 많은 우리의 눈살을 찌푸리며 마음을 아프게 하는 그 기사를 보면서 여러분은 무슨 마음이 드십니까? 왜 이 세상이 이렇게 될 수밖에 없을까? 왜 이 세상이 이렇게 힘들어질까? 이런 마음 드십니까? 저는요, 요즘에 무슨 생각이 들냐면요, 나는 저렇게 되진 않을까? 심지어 목사들까지도요, 목회자들 분도요, 12살 날 딸을 그렇게 죽여버리고 폭력으로 죽게 만들고 시신을 방치를 하더라고요. 그것을 보면서 나는 저렇게 되진 않을까? 나는 저렇게 물들어 버리진 않을까? 지금은 마치 나는 아닌 것 같지만, 나는 그렇게 살지 않는 것 같이 이야기하지만 나는 저렇게 되지 않을까? 사랑하는 성도님들, 늘 깨어 조심해야 되는 것이 우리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세상의 문화에 익숙해지지 마십시오. 우리 남자 집사님들, 세상의 회식의 문화에 익숙해지지 마십시오. 우리 여자 성도님들, 두세 사람 이상에 모였을 때 남의 뒤에 일을 하고 남의 이야기를 하는 것을 좋아하지 마십시오.
그것에 대하여 어색해질 줄 알아야 됩니다. 회식 자리에 대해서 우리는 어색해질 줄 알아야 되고요. 다른 사람들이 다른 누군가를 욕하고 비방하고 그들을 흉볼 때 나는 그러지 않겠나라고 어색해져야 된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벗어나십시오. 여러분은 우리가 그 죄악된 세상에서 우리의 믿음을 지킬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요, 거기에 물들지 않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어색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또 본문을 보니까요, 주님께서 뭐라고 이야기하시냐면요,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항상 문제를 주실 때 대안까지 주시더라고요. 17절에 보니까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세상과 어색해지려면요, 세상의 방법을 따라가지 않기 때문에 세상의 문화에 어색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럼 세상의 문화와 세상의 그런 것들에 반대되는 개념이 무엇입니까? 진리의 말씀이라는 것이죠. 이 얘기 많이 들으셨죠? 성도님들, 말씀대로 살아가야 됩니다. 말씀대로 순종해야 됩니다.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말씀대로 걸어가야 됩니다. 어떤 분들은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너무나 지겹습니다. 맨날 말씀대로만 살라 하고 맨날 말씀대로 순종하기로 하고. 그런데요, 성도님들, 그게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매주마다 그렇게 하나님의 사람 강단에 서서 때로는 양육하는 가운데, 심방하는 가운데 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이요, 자기의 기준과 자기의 생각대로 살아가니까, 그러니까 세상의 문화에 익숙해질 수밖에 없죠. 근데 그리스도인은요, 이 말씀을 여러분 한번 잘 읽어보십시오. 하나님의 이야기 중에서 세상 것과 동일시되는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겉옷을 달라고 하면 속옷을 주라 하고, 오리를 가자 그러면 십리를 가자 하고, 7번씩 70번이라고 용서하라고 이야기하고, 왼뺨을 대면 오른뺨까지 돌려대라고 이야기를 하고, 전혀 다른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이렇게 사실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이렇게 사셔야 된다는 것이죠. 물론 저도 그 말씀을 여러분에게 전한 저도 너무 힘듭니다. 근데 여러분들 힘들다고 해서 우리가 안 하면 안 되잖아요. 지키기 어렵다고 해서 하나님의 말씀은 너무나 우리의 세상과 동떨어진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서 그렇게 생각한다고 한들 우리가 그렇게 안 살면 안 되잖아요. 그렇게 살아가야 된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들, 제가 감히 하나님의 마음으로 여러분에게 권면합니다. 말씀대로 걸어감으로 인해서 세상의 문화에 어색해지십시오. 손가락질하죠. 우리가 마치 외국인 노동자들 향해 손가락질하는 것처럼 사람들이 손가락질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손가락질 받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이유, 우리의 소망은 이 땅이 아니라 천국에 있기 때문이죠. 사랑하는 성도들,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무거운 얘기를 제가 드린 것 같은데, 그렇지만 여러분 안심하십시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분이 우리를 지키신다고 하시지 않습니까? 보호하고 보존해 주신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치열한 여러분의 그 인생의 전쟁터 같은 곳에서 피가 터지고 살이 뜯기고 그렇게 그렇게 살아가는 그 현장 속에서 얼마나 힘드시겠습니까? 그런데요, 그곳 가운데, 너가 싸우고 있는 그 현장 가운데 내가 함께 하겠다고, 그렇게 싸우지만 내가 너희들이 완전히 넉마가 되지 않겠다고, 내가 너희를 보호하고 지키고 보존하겠다고 주님 그렇게 오늘 우리에게 위로해 주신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지금도 그렇게 신앙생활을 잘 하셨지만 앞으로 더욱더 우리가 함께 하나님 안에서 주님 오실 그날을 잘 준비했으면 좋겠습니다. 어색해지십시오. 삶 가운데 어색해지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준행하고 실천하는 것에 익숙해지십시오. 그럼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보시고 이렇게 미소를 지으시며 지금 우리에게 잘하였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라고 우리를 칭하실 것입니다. 그렇게 되기를 주의